그러면은 이 세 가지 구성 요소를 놓고 그 다음에 성경적 세계관의 핵심을 딱 뚫어보자는 거예요. 성경적 세계관의 핵심은 첫 번째는, 자, 지금부터 이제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가 이제 앞에서 말한 세 가지라고 했잖아요. 하나님, 인간, 자연. 그럼 여기서 성경적 세계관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제일 원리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창세기 일 장 일 절만 믿으면은 성경의 다른 어떤 것도 믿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예, 저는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제일 중요하다고 이 연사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예, 제가 이거를 깨닫기까지가요, 많은 세월이 걸렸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교회를 열심히 나갔는데 선배 중에 한 사람이 그때는 저 헌신예배 드릴 때 출석 불렀잖아요. 출석 부르면 벌떡 일어나가지고 요절 한 절 외우고 앉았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삼 학년 선배 중에 한 사람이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그 교회에서 제일 힘 있는 장로님 아들이었는데, 보통 교회에서 제일 힘 있는 장로님 아들이 제일 농뛰잖아요. 목사님 아들이 제일 농뛰고 힘 있는 장로님 아들이 제일 농뛰고. 왜냐하면 교회는 자기 집하고 똑같으니까. 교회면은 뭐 칼불 사람도 없고 늘 자기 집처럼 하니까 자기 집에처럼 행동하다 보니까 그래 된 거예요. 원래 내가 지금 생각하니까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헌신예배 할 때 나 같은 초짜들은 가지고 막 열심히 막 요절 준비해가지고 막 외우고 했는데 그 형은 그냥 와 있다가 아무 준비 없이 일어나, 벌떡 일어나가지고 요절 외워야 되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고 앉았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다 웃어버렸어요. 그때 제가 받은 인상은, 아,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교회에서 절대 외우면 안 되는 거구나. 이거 외우면 완전 조롱의 대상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절대 그거는 이건 하면 안 된다. 자, 신학교 졸업하고 목사 안수 받고 할 때까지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하면 안 되는 걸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캘빈에 유학 가가지고 이 Reformed 세계관을 공부하면서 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제일 중요하네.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가 제일 중요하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피를 꽂혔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제가 분석해가지고 세계관을 딱 정리한 거는, 제가 다른 어떤 성, 그 세계관 책 읽어봐도 이렇게 정리해놓은 책은 제가 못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지혜를 준 거라 생각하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 문장을 분석해 보면 문장 구조 안에 세계관의 구조가 다 들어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여기 뭐냐면 문장의 삼형식입니다. 하나님이 주어지요.
우리 옛날에 그 영어 중학교 배울 때 빨간 영어, 영어 뭐 기본 영어 백 일 가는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어고 창조하시니라 동사고 그 다음에 천지를 목적어잖아요. 이게 세계관의 전체 구조입니다. 하나님이 주어고 그 다음에 천지는 다 목적어예요. 하나님 피조물이에요. 다 목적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표현하는 최고의 성경 구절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우리 개혁신학의 제일 원리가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제가 지난 학기에 총신에서 신론을 강의하면서 그 박영용 박사의 신론 가지고 이제 교재를 가지고 이제 신론을 강의를 했는데, 그 신론 하나님의 주권 부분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는 성경 구절을 하면서 그 박영용 박사책에 쭉 성경 구절을 이제 나열을 해놨더라고요. 나열을 해놨는데 거기에 딱 빠진 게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했습니다. 이 모든 구절을 다 포함해가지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더 중요하다. 박영용 박사님 살아계시면 내가 가서 말씀드릴 텐데 지금은 살아계시지도 않아서 해서 말씀을 못 드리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보다가 하나님의 주권을 더 확실하게 말하는 데는 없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세계관의 전체 구도를 다 보여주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 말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어요. 하나님이 주어고 천지는 목적어입니다. 목적, 피조물이에요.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가 될 수 있습니까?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구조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은 세상이 뭐가 어떻게 잘못된지가 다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주인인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걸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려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하나님 아닌 다른 어떤 뭐, 뭐 갓바위를 섬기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뭐 돈을 섬기고 이게, 이게 제일 중앙에 가니까 지금 문제가 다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 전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대한 보충 설명이다. 창세기, 성경 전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대한 보충 설명이다. 구약은 역사서, 율법서, 선지서 나타난 특징이 뭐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겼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율법을 통해가지고 십계명에서 계속 얘기 뭡니까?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이게 지금 율법에서 얘기한 거잖아요. 선지자들 와서 계속 한 얘기 뭡니까? 아합을 통해 아합이 와가지고 돌아서라 돌아서라, 그게 우상이다 부터 해가지고 전부. 그러니까 율법, 선지서 다 구약 얘기인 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이건 결국 뭐겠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돌아가라는 얘기예요. 구약의 모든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돌아가는 얘기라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대한 보충 설명이잖아요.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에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 그 중심 주제가 뭐였겠습니까? 앞에서 이 선지자나 이 율법이 고치지 못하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와가지고, 하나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하나님이 주어다. 하나님이 창조의 주인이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돌아오라. 이게 이 신약의 핵심 메시지잖아요. 이게 결국 뭐겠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탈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벗어난 그 질서에서 바로 돌아오라고 얘기한 것이 예수님의 복음이고 신약이에요. 신약도 결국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가장 중요하고 세계관의 기본 틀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다. 성경적 세계관이 뭐냐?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주어고 나머지 천지 모든 것은 다 목적어입니다. 절대 주어가 될 수 없고 절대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어입니다. 이게 성경적 세계관의 첫 번째 원리. 이것만 딱 꽂아놓으면 나머지는 다 정리가 됩니다. 이게 흔들려 버리면 이게 정리가 안 돼요. 두 번째 원리는 인간에게 주신 청지기적 사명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인간을 창조할 때 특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일 장 이십육 절, 그 다음에 특별한 존재로 창조했습니다. 일 장 이십칠 절, 그리고 특별한 사명을 맡겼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 그러니까 일 장 일 절 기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이 기초. 기초 위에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여기에 딱 기둥을 세운 거예요. 요 안에 기둥이 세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성경적 세계관의 기초. 기초 위에 기둥을 세 개 세웠는데 이 기둥 세 개가 어디에 있냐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여기서 인간 창조의 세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형상대로 창조했으니까 기도하고 찬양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도록. 그 다음에 인간에게 복을 주시고 피조물을 다스리라는 사명을 주셨다. 이게 인간 창조의 세 가지 기둥입니다. 그러면은 요 세 가지 기둥에 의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사명이 나타나. 청지기적 사명이 요 세 가지. 우리에게 청지기로, 우리가 청지기적 사명이 전체 성경 안에 두 번째 원리를 했잖아요. 이 두 번째 청지기적 사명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요 창조의 특징 세 가지에서 사명 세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기둥 세 개. 그러니까 기초가 창세기 일 장 일 절, 기둥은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첫 번째 사명이 뭐냐면은 하나님과 직접 교제하는 사명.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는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직접 교제하는 것, 이것이 인간의 제일 되는 사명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보면은 우리를 예배자로 불렀어요. 예배, 내 백성은 나를 예배하기 위해서 창조했다고 그렇게 분명히 했어요. 예배가 빠지면은 다 빠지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가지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내 백성을 가게 하라. 왜 가게 하라 그랬습니까? 이들은 광야에서 내게 예배해야 된다 그랬어요. 예배해야 된다. 예배해야 된다 그랬어요. 지금 애굽에서 애굽의 그 열 재앙을 통해서 나타난 그 다 애굽의 신에 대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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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주잖아요. 그런 신들을 섬기는 이 백성은 그런 신들을 섬기는 백성이 아니다. 나를 섬기기 위해서 만든 내 백성이다. 그러니까 내 백성 가게 하라. 광야에서 나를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우리의 제일 되는 사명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통하는 것. 청지기로, 어, 형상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통. 우리가 만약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데 이 휴대폰이 기지국하고 이 통신이 단절되, 단절되면은 휴대폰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겠습니까? 작동하지 않겠습니까? 비행기를 타고 이륙을 해버리면은 이 휴대폰이 통화가 안 되잖아요. 이 통신하고 이 기지국하고 통신이 끊어지면 이 휴대폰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지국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휴대폰이라면은 우리의 기지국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과 소통이 끊어지면은 인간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됩니다. 휴대폰이 정상 작동 안 되듯이. 그러니까 우리의 제일 다하는 사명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사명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두 번째 사명이 공동체를 세우는 것. 이웃에 대한 공동체를 세우는 것. 그러니까 첫 번째 사명이 십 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잖아요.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하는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공동체를 세우는 것. 이것이 십 계명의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가 두 번째 사명입니다. 공동체를 세우는 것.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동등한 가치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공동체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존중받고 인정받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 어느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어느 누구도 무시당하지 않고 그런 공동체를 세우는 게 구약에서 뭡니까? 예, 공의와 정의가 강같이 하수같이 흘러가게 하라. 이게 공의를 실현하라, 정의를 세우라는 결국은 뭐겠습니까? 공동체를 세우라는 것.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가 결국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라. 이것이 우리의 두 번째 사명입니다. 두 번째 사명. 기둥 두 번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명은 세상에 관한 사명입니다. 세상을 경작하라. 인간의 사명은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에 심어둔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경작하는 겁니다. 경작의 개념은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만들어주는 것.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예, 어떤 사람은 고추를 심어가지고 막 그냥 막 잡초 던, 던져놓고 해가지고 대들어가지고 고추 하나에 막 고추 한 포기에 고추 하나가 달렸다. 경작 잘한 겁니까? 이게? 못한 거죠. 어떤 사람은 고추 한 포기에 막 고추가 막 한, 막, 막 한 이백 개 달렸다. 경작 잘한 거죠. 고추는 같은 고추인데 어떻게 이게 경작하냐에 따라서 잠재력이 고추 하나를 맺을 수도 있고 고추 백 개를 맺을 수도 있고 잠재력이 충분히 발휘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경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에 묻어둔 잠재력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세상을 경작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세 번째 사명입니다. 여기 세 번째 기둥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은 바로 이 경작의 사명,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게 오해의 소지도 많이 있는데 요거는 창세기 이 장 십오 절과 같이 보충 설명이 되어야 됩니다. 경작하고 지키게 하시니라. 이 장 십오 절. 이렇게 해서 경작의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청지기라는 사실을, 우리가 청지기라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은 지금 여기 내가 처한 삶의 현장에서 내가 할 일이 뭔가 드러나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이웃에 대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사명이 딱 드러나잖아요. 앞에 세계관의 구성자가 세 개라 그랬죠. 하나님, 인간, 세상. 그러면은 이것이 세 기둥이고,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청지기라면은 내가 여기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인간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이게 이웃이잖아요. 그 다음에 세상에 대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 건가? 이 세 가지가 딱 우리의 사명 세 가지가 딱 나오는 거예요. 이게 세 가지 기둥입니다. 여기 이제 세 번째 원리, 성경적 세계관의 창조 세 번째 원리 일 장 삼십일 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게 집으로 말하면은 지붕을 덮으시는 겁니다. 이제 그림이 그려졌죠? 이 세 가지가 성경적 세계관의 그림 딱 된 거예요. 기초, 기둥 세 개, 지붕. 그래서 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의도한 대로 다 되었다는 겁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완벽하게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는 인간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경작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보시기 좋았다라는 교회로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 목회자들의 사명이고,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보시기에 좋았다는 아름다운 가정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 가장 부모들의 사명입니다. 그럼 우리 사명이 뭔가 딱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간단히 정리하면은 세 번째 원리는 우리의 삶의 목표를 제시하고 있다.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가 청지기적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보시기 좋은 세계를 만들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상태에 도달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이 달란트 비유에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우리는 이 사명 잘 감당하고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여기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 멀리 뭐, 뭐 고상하게 철학적으로 뭐 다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거 딱 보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내 사명, 이웃에 대해서 내 사명, 세상에 대해서 내 사명, 그래서 내 삶의 목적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런 공동체, 그런 삶의 모습, 그런 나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다. 이것이 세계관이 우리에게 딱 제시해주는 우리의 목표입니다. 정리하면은, 자, 세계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기초, 그 다음에 일 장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절이 세계 기둥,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우리의 사명. 그 다음에 삼십일 절이 지붕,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창조의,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이고 우리 삶의 목표고 목적이다. 이렇게 하면은 세계관의 성경적 원리 세 가지가 딱 정리가 됐습니다.